여기 서울 사람들은 졸려 이런다며.
잠이 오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아, 새그럽다 이런.
새그럽다도 사투리.
새그럽다는 아니야? 아니, 거짓말하지.
몰라, 처음 들어봐. 진짜, 진짜.
진짜로? 방방곡곡
사투리를 알아보는
사투리.
여기 서울 사람들은 이게 잠 올 때 졸려 이런다며.
아, 저는 잠 온다 그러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우리 아 잠와 이러는데.
잠이, 우리도 잠와라 하거든? 봐봐, 내가 지금 뭐라, 졸리잖아. 그럼 뭐가 와?
잠이 오지.
잠이 오지.
응.
그게 잠와.
그러니까 졸리니까 그냥 아 졸려 이러지. 잠와는 약간 잠이 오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귀여운 척하는 느낌.
으이? 오히려 졸려가.
좀.
서울엔 안 쓰는 줄 몰랐어.
비개 뭔지 알아요? 비개?
아, 껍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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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전 비개.
그러니까 얘가 말하려는 비개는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베개?
이게 전라도에서 비개라 하거든?
아이고.
벽에.
저긴 벽에 심해요, 벽에.
아니 근데 이거 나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랑 친구들은 다 벽에라고 하거든?
아, 어? 요수인가? 어디서 벽에라고 하던데?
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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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비개.
벽?
벽에, 벽에?
아니 그 벽에.
그래서 집에서 그 비개 껍질 바꿔야 돼요. 그럼 엄마한테 엄마 나 비개 껍딱 좀 바꿔게. <laughs> 비개 껍딱 좀 줘.
껍딱. 어릴 때는 비개 이랬는데 나도 크면서 베개.
이게 못 알아서 비개 좀 줘.
서울말 배워가는 거야.
짭다. 짭다 이게 사투리라고.
그게 사투리야?
짭다?
짭다?
짭다 이거.
짭다는 누가 봐도 사투리 같다.
어, 누가 봐도 사투리.
그런가?
짝다가 뭔데 근데?
짜다는 거야?
애미야 고기 짭다.
야, 이거 진짜 누가 봐도 사투리지.
진짜?
어.
그래.
짭다. 짜랑 똑같잖아.
짭다.
시굽다. 이런 거 아니야? 시굽다. 우리 외할머니가 강원도 분이신데 과일 같은 거 먹으면 아 시구워 약간 이러신단 말이야.
아, 상큼하다.
어, 약간 시다 약간.
아, 새그럽다 이런.
새그럽다 이것도 사투리라며? 짭다 새그럽다.
에이, 새그럽다는 아니야?
새그럽다는 사투리.
아니, <laughs> 새그럽다.
몰라, 처음 들어봐.
거짓말하지.
진짜, 진짜.
진짜로?
짧고 새그럽다.
새그럽다 안 써요?
처음 들어보는데?
야, 짜고 쉬다.
와.
우리 물어보면 몇 요일?
몇요일? 몇요일이야.
오늘 몇 요일이야? 몇 요일을 못 알아먹는 사람도 나 만난 적 있어.
몇 어, 맞아. 나도.
몇 요일이야?
오늘 며칠이야?
오늘 며칠이야?
무슨 요일이야 뭐랬던 것 같은데.
이게 맞는 말이고 그게 사투리라는
어,
이거 사투리, 몇
거 아니야?
어,
요일이 사투리
아.
몇 요일이야.
몇 요일이야.
이게 편한데?
거기도 몇 요일이야 하지.
어, 몇 요일이야.
무슨 요일이야?
전라도 사람들
며칠이야? 아니면 무슨 요일이야?
며칠이야?
무슨 요일이야?
전라도 사람들 다 몇 요일이야 하대. 저 알바할 때 양상추를 이렇게 쟁여놓는 그런 게 있었어요. 엄청 크게. 바깥에서 매니저님이 양상추 얼마 정도 남았어? 이러길래 이렇게 꺼내보고 양상추 반틈 남았어요. 이랬는데 저쪽에서 어? 뭐라고? 이래가지고 아, 내가 작게 말했구나. 이래서 양상추 반틈 남았다고요! 이랬는데 근데 저쪽에서 또 한 번 아니 사투리 쓰지 말고 말해봐 이러길래 제가 사투리 썼어요?
못 알아들어?
이랬더니 어, 사투리 썼대. 그래가지고 뭐가 사투리지?
설마 반틈이 사투리야?
반틈이
왜 사투리야?
왜? 그게 왜 사투리야?
뭐예요? 반틈이
모르세요?
반틈이 뭐예요?
반틈.
지금 그 물 반틈 남았어.
저 물.
아, 이게 반 남았다를 반틈으로 하는 거야?
네.
반 남았어, 얘. 반틈 남았어, 이렇게.
반틈 남았어.
절반 남아서 반밖에 안 남았어.
반밖에 안 남았어.
절반이니까 약간 좀 유식한 것 같지 않아? 절반 남았습니다.
어디 사투리야?
<laughs>
아니, 전라도.
전라도 사투리야?
아, 진짜? 전라도였어?
근데 나 뭐 말하고? 니는 방방곡곡이고 너는 뭐라고?
방방곡곡 하면 네가 이렇게
사투리를 알아보는.
사투리를 알아보는.
합니다.
네.
방방곡곡! 야! <laughs> 프로답게 하라고.